이세호 장로님 명예장로 추대식에 설교를 제가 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이세호 장로님 명예장로 추대식에 목사님의 목회를 참 잘 도우셨기 때문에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는 것이 마땅하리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마는, 또 제가 담임 목사이기에 또 설교를 하면서 이세호 장로님에 대해서 제가 금요일 오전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세호 장로님을 설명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내린 결론은 좋은 결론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쭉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하기 위해서 두 가지 이세호 장로님에 대한 결론을 내린 게, 하나는 착한 분, 또 하나는 주님과 항상 함께 하신 분, 이렇게 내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착한 분이라고 하는 말이 그러면 뭐냐, 이걸 제가 왜 착한 분이라고 내가 결론을 내렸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끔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교회를 다니는 목사님, 장로님들이 참 좋으신 분이다. 그래도 그분들이 낫더라. 이런 말씀들을 가끔 하십니다. 착한 것이 뭐냐? 착한 게 좋은 거겠죠. 그러면 좋은 게 다 착한 거냐? 어떤 경우에 좋은 것이 착한 것보다 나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착한 게 좋은 것보다 나을 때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저는 좋은 것과 착한 것의 차이가 뭘까? 이런 생각을 제가 참 잘합니다. 좋은 것. 저는 좋은 것은 그 상황에서 가장 적절하게 대처하는 처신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스승이 제자에게 이 제자를 사람, 사람답게 만들고 그 기술을 전수하기 위해서 혹독하고 야박하게 굽니다. 청소도 시키고 새벽에 깨워가지고 고생도 시키고 찬바람도 맞게 하고 눈보라에 내보내기도 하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근데 결국 그 사람을 위해서 그것이 좋은 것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좋은 것은 결국 그 사람에게 필요한 일, 그게 좋은 거고요. 야박하고 야속할 수 있지만, 그 고생시키는 일이 야박하고 야속할 수 있지만 그 사람에게는, 제자 입장에서는 그게 야속하고 서운하지만 좋은 겁니다. 제자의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그건 좋은 일이었습니다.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착한 거는 그럼 뭐냐? 좋은 건 그렇다면 저는 그 착한 것은 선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선한 것과 착한 것, 그건 같은 뜻입니다. 윤리적인 차원의 특징도 있지만 사실은 이 좋은 것과 착한 것은 영적인 차원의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묘사하실 때 선한 분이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시편 백삼십육 편에 보니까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주님도 선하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한 것과 착한 것은 좋은 것과는 달리 영적인 차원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착한 것과 선한 것을 닮았다고 할 때 선한 것, 착한 것은 하나님의 특징이고 주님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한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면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착한 것과 선한 것이 영적인 특징이라고 한다면 우리 인간 편에서 착한 것은 뭐냐? 저는 우리 장로님을 생각하면서 이 인간적인 면에서 착한 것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추어내지 않는 사람, 덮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우리 이세호 장로님이 그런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추어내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심지어 확실하지 않은 잘못을 들추어 사람을 괴롭힙니다. 얼마 전에 유명한 영화배우 부부가 이혼을 했는데 이혼한 속내가 뭔지 모르지만 그걸 낭설로 만들어서 아마 누군가 퍼뜨렸는데 그걸 이혼하는 여자 배우가 강력 대응 운운하니까 쑥 들어갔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다른 사람의 허점이나 다른 사람의 약점을 들추어내는 일이 그게 인간의 가장 추악한 모습이라고 하는 걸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게 정의를 위해서, 바른 세상을 위해서 필요한 일이라고 잘못 착각들 하고 있다는 거죠.
왜 그렇게 우리 인간들이 추악해졌느냐? 우리 사회가 그런, 인간이 그런 죄성을 가지고 있어요. 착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덮어주고 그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그 사람들의 장점을 들추어내는 일, 그걸 하는 것이 착한 겁니다. 예전에 우리 사회에서 얄미운 여자 시리즈가 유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얄미운 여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얄미운 여자들은 어떤 여자들이냐? 보통 일이 잘 풀려서 얄미운 사람들이에요. 십 대 얄미운 여자는 어떤 여자냐? 예쁜데 공부도 잘해. 얄미운 거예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되게 못생겨야 되잖아. 근데 공부도 잘하는데 예뻐. 얄미워. 이십 대 여자는 어떤 여자가 얄미우냐? 성형수술했는데 티가 하나도 안 나. 얄미워. 아주 얄미운 거죠. 삼십 대 얄미운 여자는 누구냐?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안 하고 매일 놀러만 다녔는데 아주 좋은 신랑을 만나서 시집 잘 간 여자. 얄미워. 사십 대 얄미운 여자는 누구냐? 매일 해외여행 다니고 골프 치러 다니고 친, 친구들 만나러 다니는데 자식들은 대학에 척척 붙어. 얄미워. 오십 대 얄미운 여자는 누구냐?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나와. 살이 안 쪄. 얄미워. 육십 대 여자는 얄미운 여자가 누구냐? 죄송합니다. 육십 대 얄미운 여자는 남편이 돈 많이 벌어놓고 먼저 죽었어. 얄미워. 이런 유머가 우리나라에 번졌습니다. 왜 이런 유머가 있었느냐? 그 이유는 간단해요. 남이 잘 되는 걸 극도로 우리나라가, 우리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거예요. 내가 잘 되어야지. 남이 잘 되는 건 정말 싫다는 거예요. 얄밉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유머가 유행을 한 겁니다. 저는 이런 유머가 유행하게 된 것이 우리 사회가 병들었기 때문에 이런 유머가 유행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비난 일색인 사회가 됐어요. 정말 그러지 않았습니까? 대통령이 연두교시를 하면서 대놓고 누군지 아는 사람을 비난했어요. 그 사람은 그날 연두교시가 끝나고 한강에 가서 바로 뛰어내렸어요.
저는 정말 그 일을 보면서 와, 이럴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남이 예쁘고 잘났으면 괜찮으면 인정해야 돼요. 야, 잘났다. 야, 괜찮다. 쿨하게 인정하세요. 그걸 얄밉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지 못하니까 착하지 못하고 선하지 못한 비난으로 우리 삶을 망치는 거예요. 마음을 병들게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명예장로로 추대받는 이세우 장로님 정말 착한 분이십니다. 기도하시는 분이시고요. 다른 사람의 잘못은 덮어주고 감싸주고 괜찮다고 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처럼 닮아가려고 애쓰셨습니다. 재정위원장으로 수고를 하실 때 매주일 저를 찾아오셔서 한 주 한 주 재정보고를 하시면서 참으로 기도하시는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저로 하여금 아, 장로님을 존경해야 되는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구나 보여주신 장로님입니다. 예수님 간음의 현장에서 붙잡혀온 여자 죄를 덮어주셨고 괜찮다고 말씀하셨고 칭찬까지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이 남편 다섯을 두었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서도 그 여인의 잘못을 들추어내기보다는 죄를 덮어주고 그를 안아주고 그의 마음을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남편이 있느냐? 예, 남편 없습니다. 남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네 말이 옳다. 네 말이 참되다. 제자들이 들었을 때는 그 말이 못마땅하게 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네 말이 맞다. 네 말이 옳다. 그렇게 그녀의 이야기를 진실하다고 인정해 주었습니다. 부정축재자라고 볼 수 있는 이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 불의를 뉘우치면서 무릎을 꿇었을 때 예수님은 그 삭개오의 죄를 덮어주고 감싸주며 괜찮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를 어떻게 칭찬하셨느냐면 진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제일 좋은 사람은 착한 사람입니다. 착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비난하지 않고 덮어주고 감싸주는 사람이다. 장로님을 통해서 저는 배웠습니다.
부디 우리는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발 남의 잘못을 들추어내는 사람 되지 마세요. 그건 하나님이 시간이 되면 들추어내게 돼 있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판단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굳이 나서서 내 입을 더럽힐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덮어주십시오. 안아주십시오. 감싸주십시오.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나쁜 사람입니다. 착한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냐? 우리 장로님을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의 기쁨이 되는 사람이 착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행동이, 여러분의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셨다면 여러분은 착한 사람입니다. 두말할 것이 없습니다. 착한 자식과 착한 성도들을 좋아하고 기뻐합니다. 하나님도 좋아하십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도르가라는 여성이 나옵니다. 이 도르가라고 하는 여성은 선행과 구제가 참 많았다고 성경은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또 고넬료라고 하는 로마의 백부장이 나오는데 백성을 많이 구제한 사람으로 등장하는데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의 서신서에 보면 스데바나, 브도나도, 아가이고 이런 친구들이 나에게 온 것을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기뻐하시게 된다면 여러분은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은 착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 어떤 사람이었느냐? 다른 사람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다른 사람을 시원케 해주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었던 사람들이 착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무진장 좋아했습니다. 보고 싶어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너 보기 원함은 이렇게 돼 있어요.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렴이니. 너 보기 원함은 내 기쁨을 가득하게 하려고 함이다. 즉 내가 너 보는 건 기쁘다, 즐겁다, 너 때문에 내 마음이 좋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너는 속히 내게로 오라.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겨울이 오기 전에 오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화를 할 때 여러분 한번 놀러 오라 이런 인사하지요. 한번 밥 같이 먹자 이런 말 하지요. 왜? 보고 싶으니까. 같이 밥 먹고 싶으니까. 너 만나면 기쁘니까. 전화했는데 뒤통수도 보기 싫다 그러면 밥 먹자 이런 소리 안 해요.
그 사람의 기쁨이 되기 때문에 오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마지막 부분에 항상 디모데에게 어서 오라. 왜? 디모데가 바울의 기쁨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렇게 찬송하지 않습니까? 아무나 주님의 기쁨이 되는 거 아닙니다. 착한 사람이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주님의 기쁨이 되시는 우리 이재호, 이세호 장로님과 같은 그런 장로님이 되시기를, 그리고 그런 권사님들이 되시기를, 그런 집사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백십 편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오늘 여기 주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했는데 이 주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신자는 어떤 사람일까? 그러다가 이 말씀에 제 마음이 꽂혔어요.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이게 이 말씀이 아, 그렇구나. 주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새벽 이슬같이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 그런 모습이 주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사람들이겠구나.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 믿음과 재물과 봉사 위에 내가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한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통 부어드리는 제사가 되어 기쁨이 되겠다. 이런 말을 하는 바울의 고백이 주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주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한 가지 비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명절, 설날이 되면 연을 날리는 걸 잘 하지 않는데 지금은 중국, 지금도 이 중국은 연을 많이 날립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 서울에서 저 시골 서울이 있어요. 시골 서울. 제가 자란 데는 시골 서울이에요. 여러분은 서울 서울에서 자랐죠? 독립문, 홍제동. 이건 서울 서울이고 저는 무악재 넘어서 살았기 때문에 그건 시골 서울이었어요. 무악재 넘어는. 여러분은 서울 서울이고 저는 시골 서울이라고 그래요. 제가 구분한 게 틀렸나요? 맞아요. 제가 그 문화촌 홍제동에 처음 어릴 때 들어가 보니까 논이 있고 저기 안산 밑에서 화장장에서 이렇게 굴뚝에 연기가 막 올라갔었어요. 그러다 그게 벽제로 이사 갔지만, 근데 그때 어릴 때 연을 날렸어요. 포방터라고 하는 곳. 거기서 연을 날렸어요. 연 날렸어요. 눈 뜨세요. 네, 연 날렸다고.
근데 연을 날리는데 연을 날리면서 하는 일이 뭐냐면 상대방 연에 줄을 끊는 걸 합니다. 근데 줄을 끊는데 어떻게 하느냐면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교를 싹 녹여요. 불에다가. 그런 다음에 사기 그릇을 갖다가 그걸 깨요. 그래가지고 그걸 갈아요. 그 아교를 묻혀가지고 그걸 우리 장로님들 빙긋 웃는 분들은 그거 다 해보신 분들이네. 그걸 줄에다가 쫙 바르면 이 줄이 깨진 사기 그릇 가루가 쫙 묻습니다. 그리고 그걸 날려가지고 상대방 연에 탁 갖다 대면 연줄이 딱딱 끊어져요. 해보셨어요? 그러면 상대방 연이 탁 끊어져가지고 연이 샥 날아가면 아주 그 마음속에 쾌감이 쫙 올라오죠. 이야, 못된 마음이기도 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쭉 찾아보니까 전통적으로 연은 초겨울부터 날리다가 대보름이 되면 연을 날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전통에는. 왜냐하면 이 대보름이 지나면 그때부터 우리나라는 이제 농사 짓는 이 봄농사 준비를 하는데 이 대보름 때까지만 연을 날리고 대보름 이후에는 연을 날리면 옛날 말들, 옛날 어른들이 고리백정이라고 그랬대요. 고리백정. 그러니까 못된 놈이라는 얘기죠. 농사 지을 생각은 안 하고 맨날 논다, 이런 말로 고리백정이라고 불렀답니다. 이 연이 서기 이백 년경에 중국의 한신이라고 하는 장군이 만들었다고 하는데, 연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날리게 된 건 신라시대 때 김유신이 진덕여왕 당시에 이 진덕여왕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진덕여왕을 몰아내기 위해서 군사를 일으켰는데 그 불화살을 쏜 거예요. 그 불화살이 성 안으로 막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겁을 집어먹고, 야, 이거 진덕여왕이 끝났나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때 김유신이 진덕여왕을 지키기 위해서 이 불을 붙인 연을 막 하늘에 날리면서 우리나라에 연 날리는 것이 공식적인 행사가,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 놀이가 됐다, 뭐 이렇게 이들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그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 장로님이 좋으신 장로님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우리 하나님과 늘, 주님과 늘 함께 하시려고 애쓰셨던 장로님이시라는 건데, 저는 그걸 이 연에 비유하고 싶어요. 여러분, 연이 줄이 연결되어 있어야 이 연이 제대로 날아가는 거예요. 줄이 끊어지면 그 연은 정말 끈 떨어진 연이에요. 아무짝에 쓸모없이 그저 바람 날아가는 대로 날아가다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이 줄 떨어진 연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의 연에 있어서 줄이 필수이듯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 주님과 연결된 끈이 필수적이에요. 하나님과 연결되는 게 필수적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셔야 돼요. 그걸 우리 장로님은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걸 보여주신 장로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장로님은 그리고 참 헌신하려고 애를 쓰셨던 분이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끔 제가 그런 말을 하죠. 야, 요즘 밥맛이 영 없네. 여름 되니까 밥맛이 없지요. 여러분, 밥맛 없는 분들 계세요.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제가 밥맛 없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정확하게 생각할 때 왜 밥맛이 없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밥맛이 없는 겁니까? 입맛이 없는 겁니까? 정확하게 말씀하셔야 돼요. 밥맛은 다 똑같아요. 쌀이 어떤 쌀이냐? 이천 쌀이냐? 여주 쌀이냐? 뭐 어떤 도정을 거쳤느냐? 이걸 떠나서 그 밥맛은, 쌀밥맛은 똑같아요. 지금까지. 그런데 밥맛이 없어진 게 아니죠. 우리 입맛이 없어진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 입맛이 없어졌다는 말 안 하고 밥맛이 없어졌다 그래요. 거짓말이에요. 밥맛은 그대로예요. 입맛이 없어진 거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 충성하시다가 충성 안 하시는 분, 헌신하시다가 헌신 안 하시는 분, 왜 헌신 안 합니까? 왜 봉사 안 합니까? 왜 충성 안 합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마치 자기 입맛이 떨어졌는데도 밥맛이 없는 것처럼 얘기한다는 거죠. 그건 당신의 문제예요. 밥맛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입맛이 문제인 거죠. 봉사와 헌신은 충성된 종에게 꼭 필요하고, 봉사와 충성과 헌신은 우리 안에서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당해야 되는 입맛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럼 밥맛 할 일이 아니죠. 밥맛을 탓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봉사할 수 없게 만들었다? 뭐 때문에 봉사할 수 없다? 뭐 때문에 헌신할 수 없다? 이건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안에 봉사와 충성의 기쁨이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내 입맛이 떨어졌기 때문이지 밥맛이 떨어졌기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 장로님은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연이 마치 끈에 쫙 붙어 있듯이 하나님과 늘 함께 하시는 평생을 사신 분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봉사 충성의 기쁨이 그 안에 늘 계셨던 분이셨습니다.
그 신앙의 자세, 그것이 오늘 우리 장로님의 명예로운 명예장로님 추대식을 갖게 만든 원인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오전에 우리 장로님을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들을 정리해서 설교로 만들었습니다. 이세호 장로님, 아름다운 신앙으로 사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주인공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의 그 말씀처럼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장로님 되셨다고 믿습니다. 그 즐거움으로 은퇴 이후에 노년을 더 멋지게 살아가시는 장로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